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비진리를 반드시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비진리는 우리가 품고 가야 할 수, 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잘라내야 할 거예요. 걷어내야 할 거라니까요. 바울의 이야기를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이런 음행은, 자, 음행, 우리 간음 배웠죠? 산상수훈에서 간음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어린 양, 그 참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진리로 이해하지 못하고 비진리로 이해하여 율법의 남편으로 받아버리면, 그냥 섬겨버리고 내 밖에 예수로 갖게 되면 그걸 간음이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내 밖에 섬김의 대상으로 놓으면 그걸 카라트라고 하고 그 단어에서 케리투트, 이혼증서라는 단어가 나왔다 그랬죠. 거기서. 그게 이혼증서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법으로 읽혀지면 그 성경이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과 이혼한 이혼증서가 되는 거예요. 확실하게 이혼했어요. 그 성경을 통해서. 자, 그 음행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가 특히 음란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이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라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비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뭐예요? 근친상간이 일어난 겁니까? 그런 말 아니에요. 우리 이제 배웠잖아요. 아비가 누구고 아내가 뭔지 배웠으니까 이제 그 정도 수준에서는 벗어나야죠. 그죠? 바울이 자기를 중매쟁이라고 소개하죠. 누구에게 누구를 소개하는 중매쟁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에게 우리 교회, 나를 아내로 소개하는 거죠. 그럼 아비의 아내는 누구예요? 진리를 알았다면 그가 나예요. 교회. 그 아비의 아내를, 진리로 아비의 아내가 된 그 아내를 누군가가 엉뚱한 말로 취하러 왔더라는 거예요. 근친상간했단 말이 아니라, 근친상간은 제정신인 사람은, 평범한 사람은 그냥 해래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런 걸 성경에 굳이 들어다가 무슨 이게 십구 금 도색 잡지도 아니고 이런 얘기를 하겠냐고 여기서. 그 아비의 아내를 어떤 놈이 그거 남편 아니야 라고 속여서 가짜 남편에게로 끌고 가는 걸 음행이라고 하잖아요. 간음이라고 하잖아요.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내가 너희들에게 진리를 전해서 너희들을 아비의 아내로 만들어 놨는데 누군가가 너희를 취하러 들어왔다는 소식을 내가 들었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물리치지 아니하였느냐. 근데 너희들이 그를 물리치지 않았다고 그래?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내가 지금 너희들을 몸으로는 떠나 있어. 나 지금 여기 있어. 그래서 내가 지금 너희들에게 편지 쓰거든. 그런데 내가 너희에게 그 진리는 전해주고 왔잖아. 그 말은 내가 너희들에게 남겨두고 왔잖아. 너희들과 함께 나는 공부하고 왔잖아. 그 진리에 대해서. 그 영, 그 말, 그거 두고 왔잖아. 예수님이 그랬, 그랬잖아요. 그 말, 그 진리가 영이요 생명이다 그랬으니까. 내 영, 내 안에 있는 그 진리는 너희들에게 주고 왔잖아. 그러면 그 진리가 그게 비진리라는 걸 분명히 판단하고 심판할 텐데 어떻게 너희들이 그 아비의 아내인 너희들을 미혹하는 그 말을 물리치지 않고 각 붙들고 있어? 이 말이에요. 사 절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어주었으니. 이거 그렇게 교회에서 음행하는 자 교회에서 쫓아내라는 말 아니에요. 아니, 사도 바울이 지금 딴 데에서 어떻게 그 사람을 쫓아냈다는 얘기예요. 이걸로 무슨 뭐 목사들이 그냥 출교시키고 막 그냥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장로들 자르고 이러는 데 사용하는데, 그런 말이 아니라 내가 너희들과 함께 영으로 진리를 나눌 때 그건 비진리라고, 그 율법주의, 인본주의는 비진리라고, 그건 하나님의 말씀의 대적자라고, 우리가 이미 그건 사단의 말이라고 사단에게 내어줬다. 사단의 거라고 규정했잖아. 사단에게 우리가 함께 내줬잖아, 그거는. 근데 그들이 와서 다시 너희의, 아, 어, 아비의 아내가 된 너희에게 그걸 이야기해서 너희들을 취하려고 하는데 그걸 안 물리쳐? 우리 사단에게 내줬었잖아, 그거. 대적자라 그랬잖아요, 그거. 뭐 교회에서 잠깐 쫓아냈다가 다시 불러들이고 이런 거 아닙니다. 사단에게 내줬노라. 이는 뭐래요? 육신의 생각은 멸하여 주 예수의 날에 영을 구원하기 위해서잖아. 이런 말이잖아요. 명쾌하게 이해가 가시죠? 우리가 그렇게 진리를 공부하고 그건 사단의 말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열심히 희생제사 드려서 구원받는 거 아니라고 우리가 함께 그렇게 합의한 건 우리의 육은 멸하여 죽이고 몸은 멸하여 죽이고 영으로 살아나기 위함이었잖아. 그래서 우리 합의해서 그 반대쪽 거는 사단에게 내어줬었잖아. 그런데 그들이 와서 다시 미혹하는데 그걸 안 쫓아내? 이런 말이에요. 근데 그게 뭔지도 몰라, 오늘날은요.
여러분, 우리의 남편은 하나님 아버지예요. 은혜의 아버지. 율법의 남편은 십자가에서 죽었다니까요. 로마서 칠 장에서 목에 제가 그냥 핏대를 세우며 설명해 드린 거 아닙니까? 근데 왜 또 그 남편을 그리워하세요? 뭐가 그렇게 불안하신 거냐고 도대체. 근친상간 이런 거, 그런 거보다 더 무서운 건 하나님의 말씀을 비진리로 곡해하여 그걸 열심히 행하는 거예요. 성경이 경고하는 건 그런 거란 말입니다. 우리가 혹시 잘못 알아 그 아비의 아내들을 엉뚱하게 취할 수 있다니까요. 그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면 함부로 말도 하지 말아요. 동성애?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아내, 신부라며요. 네케바, 자칼을 담아야 하는 자칼 네케바에서 네케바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신부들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여자네요. 그들은 반드시 하나님인 그 남자, 그 남편을 사랑해야 돼요. 그게 순리로 쓰는 거예요. 근데 순리로 써야 하는 그 말씀을 갖고 우리가 이 호코스모스의 세상을 사랑하고 여기서 대장되고 싶어하고 여기서의 나, 그 나를 사랑하고 나의 가치와 나의 만족을 위하여 사용하면 그게 동성애예요. 여자가 여자를 사랑하는 거라니까요. 그 말씀을 갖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들이 심판을 행하러 갈 때는 항상 남자들이 그 사자를 끌어내어 동성애, 상, 상관하려고 한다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 앙겔로스 사자들이 가는데 그 사자들의 말, 그들은 하나님의 말을 갖고 왔을 거 아니에요. 그 말을 갖고 나의 가치, 나의 만족, 이 세상에서의 나의 재미, 나의 위상, 이런 걸 위해 사용해버리면 그게 그 하나님의 사자와 상관하는 동성애인 거예요. 그것이 순리로 써야 할 걸 역리로 쓰는 거라니까요. 그게.
그런데 성경에 나와 있다고 그 동성애자들은 뭐 완전히 무슨 뭐 마귀새끼처럼 이러고들 앉아있다니까요. 진짜 무서운 동성애들은 지들인데, 이 세상에 하나님 떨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세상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데 쓰는 그들이 진짜 멸망받을 동성애자인데, 순리로 써야 할 걸 역리로 쓰는 자들인데, 진짜 그 자기들 안에 그 어려움, 더러움, 추악함이 있으면 인간들은 항상 밖에다가 모형을 만들어 놓고 그걸 공격함으로써 자기를 감춰요. 프로젝션. 아니에요. 오히려 그분들을 우리는 격려해 줘야 돼요. 왜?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그런 역할을 맡았으니 참 미안하다라는 마음을 가져야지. 나는 아닌데 넌 왜 그 모양이야? 아니, 나면서부터 그런 걸 어떻게 해요? 안 바꿔지는 걸. 그것 때문에, 성 정체성 때문에 자살 시도를 몇 번씩 하고 한, 그런데도 안 바꿔지는 걸 어떻게 하냐고. 우리는 우리의 죄 때문에 그런 노력이나 한번 해봤어요? 근데 자기를 바라보질 않고 이 악마 같은 인간들은 항상 그렇게 어떤 작은 어려움, 더러움 이런 걸 만들어 놓고 그걸 때려 부숨으로 말미암아 나를 감추려고 한다니까요. 성경은 그런 거 얘기하지 않아요. 하나님과 우리 얘기만 한다니까. 그러니까 무슨 뭐 목사가 동성애자니 무슨 뭐 여자가 뭐 안수를 받아도 되냐는 등 그런 거에 관심 좀 갖지 말아요. 하던지 말던지 놔두라고 그냥. 그런 거에 관심 가질 시간이 없다니까 우리는요. 아니, 아무나 하나님의 진리를 잘 전하면 그냥 전하게 놔둬요. 여자든 남자든. 그렇게 우리는 반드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나의 원래의 처음 자리, 그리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전부, 나는 nothing, 이 고백을 해야 돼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사랑을 쏟아부으신 은혜의 하나님.
여러분, 이건 반드시 우리 성도가 맺어야 하는 열매예요. 누가 십자가, 피, 보혈 있다고 얘기하면서 그런 거 아무 상관없이 그냥 맘대로 살다가 가면 된다 그래요. 반드시 열매 맺어야 돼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도덕과 윤리의 그 열매 아니고 이 자기 부인의 열매, 자기 부정의 열매, 심지어 자기 삭제의 이 열매, 이거 맺어야 돼요. 안 맺으면 천국 못 들어갑니다. 반드시 진리로 이 열매 맺어야 돼요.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을 보세요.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여기 보세요. 또 정신 나간 사람 하나 또 나오죠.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포도원엔 포도나무를 심어야죠. 근데 왜 무화과나무를 심어요? 포도원은 성경에서 일관성 있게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집. 그 성전에서 하나님은 무엇을 요구하시냐면 무화과나무의 열매를 요구하세요. 근데 그 포도원에서 열리는 무화과나무의 열매는 포도예요. 포도라 그래요, 성경이. 무화과나무는 열매가 없는 나무입니다. 그 꽃이에요. 아, 그 꽃이 없는 나무죠. 참, 그 열매, 그 꽃도 없는 게 열매인 척하는 거예요. 그 씨, 아, 수술의 머리죠. 그 씨, 사각사각사각 씹히는 거. 근데 열매도 아닌 것이 열매인 척하는 거. 그게 이스라엘의 율법주의였단 말입니다. 근데 그걸 때려 부수고 고나무를 포도원에 심어서 포도를 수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분명히 무화과를 요구하세요. 열매도 아닌 걸. 하나님이 일을 해야 돼요. 무화과 나무는 스스로 절대 못 맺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삼의 숫자로, 삼의 열심으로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삼 년이라고 그러는데 세, 세 번째, 하나님이 율법, 성전, 예수, 그리고 세 번째 성전, 진리, 이렇게 하나님이 일을 하셔서 그 율법을 완료하시죠. 말씀을 완료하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산상수훈에서 배웠듯이 에스카톨로스 쿼드란테스, 네 번째 것으로 우리에게서 열매가 맺혀야 돼요. 그 네 번째 것이 뭐였어요? 산상수훈에서는 사랑이었잖아요. 그 사랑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 그걸 알고 우리가 그걸 흘리면 그걸 사랑한다라고 하고 그 상태를 온전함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열매가 반드시 우리에게 맺혀져야 되는데 어떻게 맺혀져야 되냐면 하나님이 삼으로 열심히 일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에게서 그 사라는 열매가 맺히면은 그 지성소, 정사각형이 우리가 되어서 하늘의 삼이 땅의 사가 되어 이게 연합이 되면 칠이 되고 이건 안식이야, 이게 완전함이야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일, 열, 그 열심에도 불구하고 사로, 에스카톨로스 코드란테스, 이걸 못 갚으면, 홀이라도 못 갚으면 감옥에서 못 나온다 그랬으니까, 애굽에서 못 나오는 거니까, 이걸, 이걸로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이 아무리 이 땅에서 그 일을, 십자가를, 피를 우리를 위해 쏟아 부으셨다 할지라도 그건 그 사람에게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그건 열매로 맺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걸 꺾어버려라 그러는 거예요. 일 년만 기다려보고 사죠. 그러면 그게 여러분의 인생이에요. 교회 생활이란 말입니다. 거기에서 포도송이를 맺어야 돼요. 포도송이가 뭡니까? 여러 개가 붙었는데 하나야. 그걸 헬라어로 바꾸면 스테파노스, 스데반, 면류관이에요. 면류관. 그러니까 여러분은 반드시 이 땅에서 그 자기 부인, 자기 부정, 자기 삭제에 그 열매를 맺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거죠. 너희들 애굽에서 나올 거야. 아브라함이 그러잖아. 그러면서 사 대 만에 나올 거야. 그러죠. 아니, 사백삼십 년이 어떻게 사 대밖에 안 돼요. 백 년에 아들 하나밖에 안 낳나? 넷으로 나올 거야. 그런 뜻이. 그래서 여기서도 넷의 때에 열매를 기다려 봅시다, 아버지. 그러는 거예요. 그래도 안 맺히면 아버지의 일이 그들에게는 헛일이 되는 거네요. 그럼 밀어버립시다. 여러분은 반드시 그 자리로 내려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아, 나는 스스로 열매 맺지 못하는 저주받은 선악과 나무였구나. 근데 하나님께서 거기에다가 그 샤론의 꽃을 붙여서 씨방을 만들어 열매를 포도송이로 만들어내신 거구나 라고 깨달으면 그게 내 죽음이고 그게 곧 나의 삶이에요. 내 생명입니다.
그러니까 영을 쫓아 생명의 삶을 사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육신의 생각, 율법으로 죽으면 그게 사는 거예요. 거기에 자유가 있는 거고 거기에 안식과 평강이 있는 겁니다. 절대 성경을 소리로 보지 마시고 그것을 여러분 마음으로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서 진짜 하늘의 춤, 그 하늘의 춤사위, 하나님 나라의 그 찬양이 진짜 터져 나와야 돼요. 그 기쁨, 그 평안, 그 행복, 그것을 이 땅에서는 그 슬픔, 그 고통, 그 애통, 그 눈물로 설명해 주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 명심하시고 그때 절망하지 마세요. 이 세상은 그냥 허무한 것이 vanity예요. 텅 빈 거예요. 그것으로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제가 예전에 미국 가기 전에 우리 친구 봉수하고 같이 그 장애인 그 공동체에 속해 있었는데 그 후원자하고 장애우들이 같이 이제 모여서 교제도 하고, 그때 당시에 제가 아는 매니저들이나 가수들이 많아갖고 그 친구들 데려다가 콘서트 하고 그랬거든요. 그럼 되게 좋아했어요. 그때 제일 유명했던 친구가 리아라는 친구였어요. 뭐 그냥 그, 거기에 있는 장애우들이 너무 좋아했었죠. 또 그렇게 착하게 열심히 노래해주고 갖고 그랬는데, 또 얼마 전에 무슨 오디션 프로에 보니까 이혼을 하고 또 무슨 뭐 이상한 구설수에 휘말려갖고 완전히 너무 초라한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리아와 지금의 리아가 뭐가 달라요? 그, 사, 그 사람인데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합의해서 이거 가치 있는 거야 라고 해주면 사람이 가치 있다가 욘사마나 마이클 잭슨 다 마찬가지죠. 사람들의 박수 없으면 그게 뭐예요? 춤으로 해서 전단지 나눠주던 그냥 청년이지. 근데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합의해서 올려주면 그렇게 됐다가 아니다 싶으면 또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게 뭐 다 헛거예요. 허상이에요. 그건 다. 근데 그런 것들을 갖고 하나님한테 가려 그런다니까요. 자기의 그런 가치, 그런 인기 이런 걸 챙겨서 하나님 앞에 갖고 와서 저 잘했죠? 이러고 앉아있는 거죠. 제가 보기엔 거기에 있는 그 심사위원이나 그 친구나 곧 그 사람들도 여기에 서게 돼 있더라고 보니까. 뭐가 달라요? 인간의 마지막은 그냥 다 이렇게 먼지로 끝나는 거예요.
거기에서 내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그 진리, 그 보배가 진짜 생명이구나 잘 깨닫고 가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자유하게 세상에 지지 마세요. 이렇게 묶이지 마세요. 억눌려 살지 말라니까요. 그 아버지가 내 뒤에 찝차 타고 쫓아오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어깨 피시고 당당하게 곧 끝나요. 그때까지는 잘 참으시면 돼요. 어떻게? 밥 안 넘어가면 물 말아 먹으면서 후루루 마시면서 견디시라니까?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무것도 아닌 찰나의 이 인생, 그리고 전부 헛것이고 허무한 것으로 내용도 없는 이러한 세상, 여기에는 진리만이 가득 차 있는데 그 진리와 상관없는 이들이 그 허무한 것에 굴복하며 네가 잘났다, 내가 잘났다 하며 싸우는 이 복마전에서 우리가 그들과 함께 그것을 겨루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그들과 상관없는 진리로 하나님 앞에 올곧게 서는 참 하나님의 백성의 삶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